저희가 뒤쪽에서 지금 라인을 개별로 스피커 일 번과 이 번에 연결을 해드렸고, 이럴 경우에 왜 일 번과 이 번 채널이 각각 있냐라고 간혹 무시하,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니까 이런 용도는 어떨 때 쓰시냐면, 예를 들어 채널 일 번은 실내, 그 다음에 채널 이 번은 실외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, 요렇게 해놓으셨을 때 장점이 어떤 장점이 있으시냐면, 실외는 소리를 좀 크게 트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실내는 소리를 좀 작게 트셔야 된다. 이럴 때 개별로 서로 다른 볼륨을 줄 수가 있는 거죠. 응용하실 수 있는 게 내부, 외부, 일 층과 이 층, 룸이 네 개인 경우, 그래서 일 번 룸과 이 번 룸, 삼 번 룸과 사 번 룸을 각각 주실 때 보통 그런 식으로 쓰시죠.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들려봐 드리면 이 번 채널만 올려봐 드릴게요. 상황에 맞춰서, 필요한 환경에 맞춰서 볼륨을 나눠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으시니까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시면 좋으십니다.